우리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주님은요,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함께하는 거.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과 함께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주님과 함께하지 않고 자기 여가를 즐기고 자기 안락을 즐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느새 주님은 문 밖에 쫓겨나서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에요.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교회에게 보낸 주님의 편지예요. 그런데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신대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처럼 예수님이 문 밖에 계신대요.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교회인데, 성도인데 밖으로 밀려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밖으로 쫓겨나신 거예요. 누가 내쫓았어요? 그 마음의 주인인 사람이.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십니다. 주님이 문을 열어달라고 노크하십니다. 그 문을 열고 주님은 들어가셔서 야단치시는 게 아니고요, 그와 함께 먹기를 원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먹기를 원하세요. 함께 먹는 거, 그걸 주님 원하세요. 주님은 여러분에게 영의 양식을 먹여주실 거예요. 깨닫게 해주실 거예요. 깨우쳐 주실 거예요. 언제나 주님과 함께 먹으면요, 여러분 눈이 열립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가던 두 제자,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님과 함께 먹으면요, 예수님이 주시는 양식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먹게 되고요, 그걸로 인해 눈이 떠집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져요. 깨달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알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뭘 말씀하시는지 깨달아져서 돌이킬 수 있게 되고 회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 함께 먹는 식탁의 자리에 앉길 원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말씀의 자리에 앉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